안녕하세요, 솔트입니다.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외출을 저는 거의 안 하고 있거든요. 아마 대부분 비슷할 거예요, 사정이. 근데 뭐 조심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는데 집에만 있으니까 너무 심심해요. 심심해서 친구들하고 이제 메신저로 이렇게 톡을 나누다 보니까 제가 너무 심심해 죽을 것 같다 그랬더니 제 수준에 맞을 거라면서 장난감을 하나 보내왔어요. 근데 제가 이거를 잘 몰라서, 이 제품 몰라서 검색을 해보니까 좀 재밌는 기능이 있길래 소개를 해드릴 겸 후기 겸 해서 한번 가지고 나와 봤습니다. 이 제품이 로보트예요. 제 나이에 로보트 갖고 놀 건 아닌 것 같은데 친구가 제 수준에 맞다고 하는 거 보니까 이제 제가 좋아하는 IT 계열의 뭐 이런 장난감 같다라는 생각이 이제 검색을 해봤는데 이게 블루투스 스피커라고 합니다. 예, 제가 촌스러운 건가요? 다 알고 있는데 저만 모르나? 근데 이게 보통 스피커, 블루투스 스피커 같은 경우는 이제 스피커라는 그 기본적인 기능에 요즘은 이제 무드등처럼 이렇게 LED로 된 그 불빛을 많이 쓰잖아요. 쓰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<laughs> 이렇게 로봇으로 나온 건 처음 봤어요. 처음 봐서 뭐 무선 조종으로 갖고 놀 수 있는 로봇은 봤어도 이렇게 스피커를 이렇게 놓은 건 제가 좀 못 본 것 같아요. 일단은 제가 개봉을 한번 해보기로 하겠습니다. 재밌겠는데? 일단은 설명서가 한국어로 돼 있어요. 이게 한국 회사인가? 봅시다. 네, 이게 안에서 좀 눌려져 갖고 좀 지저분하게 돼 있네? 구겨져 있네? 이게 제가 이제 검색을 해봐서 알지만 무선으로 조종이 가능해요. <laughs> 조종이 가능하고 SD 카드를 넣어서 음악을 저장해서 이렇게 들을 수도 있고, 블루투스로 이제 음악을 당연히 블루투스 스피커가 기본적인 기능 중에 하나니까 그것도 된다고 합니다. 근데 이제 이 기능을 사용하려면 앱을 설치를 해야 된대요. 보니까 앱은 네, 애플 쪽도 되고 뭐 안드로이드도 되고 다 되네요. 다 되고 이건 영문으로 된 거니까 됐고, 얘도 영문으로, 한글이 있네요. 네, 오퍼스원 씽고라고 합니다. 씽고.
이름이 싱고래요. 싱고인데 크기가 성인 손바닥 정도 되는 것 같고, 충전 어댑터는 미포함이지만 제가 좋아하는 C타입이네요. 예, 오피님은 실망할 뻔. 자, 이제 한번 켜볼게요. 켜보고 배터리가 있는지 모르겠어요. 한번 켜봅시다. 놀래라. <laughs> 야, 이건 문워크야 뭐야?
Hello, I am Singo.
싱글? 싱글 내는 거야? 아, 싱고? 아, 무식함이 티나네.
Woohoo! Oh yeah! Oh yeah!
너만 너무 신난 거 아니니? 자, 일단은 아까 요 잠깐 훑어보면서 이제 설명서 잠깐 보니까 밑에는 미끄러움 방지를 위해서 이렇게 스웨이드 재질의 패드가 붙어 있는 것 같아요. 그럼 무릎이랑 손은 고무네요. 고무 재질, 실리콘 재질이라 여기다가 무기라도 꼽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요거 한번 떼볼까? 귀엽네요. 귀여운데 입 쪽에 보니까 구멍이 있나? 예, 구멍이 있는데 뭔지 모르겠어요. 이게 스피커인지 뭔지. 머리 쪽을 보니까 이렇게 터치패드로 재생하고 정지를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아까 얼핏 봤는데 귀 쪽에 버튼이 있는데 이게 다음 곡, 이전 곡 이런 것 같아요. 그리고 볼륨 줄이고 할 수 있는 그런 것 같고, 이게 전원 버튼 금방 봤죠? 전원 버튼 딱 봐도 그냥 전원 버튼이에요. 근데 오퍼스 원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는데 글자가 조금 안 이쁜 것 같아 나는. <laughs> 자, 등에 메고 있는 가방이 스피커입니다. 스피커고, 네, 이 밑에 쪽에 보니까 단자가 있네요. 충전 단자가 있네요. 근데 왜 옆에나 측면이나, 너 왜 그래? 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진정해라. 밑에 쪽에 SD 슬롯이 있고 꼽을 수가 있대요. 그리고 단자가 있는데, 충전 단자가 있는데 왜 밑에 있을까? 뒤쪽이나 옆쪽에 있으면 좀 더 편했을 것 같은데, 이렇게 하면 이제 발 때문에 발이 돌아가는구나. 발 때문에 조금 불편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. 네. 자, 요렇게 되어 있고, 중요한 건 어플로 얘를 좀 갖고 노는 그런 거겠죠. 어플을 한번 살펴볼게요. 제가 일단은 이걸 설치를 해야 움직이는 이런 것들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음질은 좀 어떠한지 그런 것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. 자, 일단은 제가 블루투스 연결을 해놨어요. 블루투스 연결하는 거 쉽더라고요. 일반 이어폰 연결하듯이 하면 되는데, 어플 같은 경우에 조금 헷갈리는 게 있었어요. 여기 저도 설명서를 보고 알았는데, 설명서에 보니까 이게 블루투스 검색을 하니까 두 가지가 나오더라고요. 이름이 두 가지가 나오는데 보니까 싱고라고 그냥 이렇게 단답형으로 나와 있는 게 있고, 싱고하고 불, 그러니까 BLE라고 뒤에 붙어 있는 거가 있는데, BLE가 붙은 건 하면 안 된대요.
씽고만 해야 된다고 돼 있습니다. 그래갖고 그렇게 페어링을 시켜야 된다고 하네요. 자, 제가 임의적으로 노래를 이제 블루투스로만 노래를 한번 틀어볼 건데, 저작권이 있으니까 저작권 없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. 요거 소리가 좀 다소 크더라도 알았어. 아,
Yeah. Oh, you.
너 되게 까부는구나. 자, 일단은 저작권 없는 걸로 한번 틀어볼게요. 지금 제가 초기 세팅이나 이런 걸 전혀 안 했기 때문에 소리가 엄청 클 것 같아요. 지금 나오는 소리를 들어보니까, 그죠? 한번 틀어볼게요.
I just wanna dance, oh, oh, you and I tonight.
Won't you take a chance, my love? Don't be shy. Come and show me what you've got.
Baby girl, I know that you can dance.
예, 소리를 좀 줄였는데요. 제가 좀 떠들어야 돼서. 보니까 설명서 지금 대강 보니까 이게 나오는 음악에 따라서 자기가 어느 정도 이렇게 판단을 하나 봐요. 이런 동작을 해야지라고. 그래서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되는데, 춤을 추고 하는데, 제가 볼 때는 어떤 양질의 고품격의 스피커라는 개념보다 제가 생각할 때 그래요. 이 보는 재미나 갖고 노는 재미가 좀 클 것 같아요. 그리고 친구가 왜 저한테 이 수준에 맞을 거야 라고 말했는지를 알 것 같아요. <laughs> 이제 앱을 한번 볼게요. 앱을 보면은 노래를 좀 끄고요. 앱을 한번 볼게요. 자, 지금 제가 어플을 설치를 해서 연결까지 다 끝내놨어요. 끝내놓고 대강 살펴봤거든요. 봤는데 뭐 위에는 리모트 컨트롤 해갖고 이 조종에 의한, 아니, 조종을 할 수 있는 뭐 그런 거고, 밑에 보니까 뭐 프로그램을 짜서 이제 음악 듣는 거 뭐 요런 게 되네요. 음악 추가되고 저장하고 리스트화 만들 수 있고, 뭐 라이팅 같은 경우는 눈 색깔, 그러네요. 눈 색깔을 바꿀 수 있네요. 보라색은 좀 야한 것 같다. 그런데 지금 제가 여기에 SD카드를 안 넣어놨거든요. 왜냐하면 SD카드 넣는 데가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건 좀 단점인 것 같아요. 슬롯 형태로 이렇게 잡아주는, 반자동으로 흔히 알고 있는 스마트폰에 이제 꼽으면 살짝 누르면 한번 잡아주면서 또 길게 눌러야 되잖아요. 그런 식으로 돼 있는데도 불구하고 더미, 커버를 갖다가 나사로 조이게끔 되어 있더라고요. 이게 푸는 게 좀 짜증나서 일단은 그냥 SD카드는 안 넣어놨습니다.
예, 귀엽네요. 지금 이게 철제로 된 테이블이라서 이게 움직이면서 이렇게 부딪히는 소리가 좀 나네요. 그건 감안을 하시고. 문워크 좋아. 아주 좋아. 이거 저희 집 고양이랑 놀 때 갖고 놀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 한번 좀 갖고 놀아 보니까 아이들이 좀 좋아할 것 같아요. 아이들. 집에 이제 자녀가 좀 어리신 분들도 재밌어 할 것 같고, 이제 무선으로 컨트롤을 할 수 있다는 거, 물론 제한적인 기능이겠죠. 이게 가격 보니까 10만 원이 좀 안 돼요. 그러니까 아주 고가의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관절 이런 부분에 조금 움직임이 자유도가 좀 낮긴 해도 충분히 갖고 놀 수 있을 만한 수준이 될 것 같아요. 자꾸 친구가 네 수준에 맞을 거야. 이게 자꾸 메아리 쳐요. 귀에서. <laughs> 귀에서 자꾸 메아리를 치네요. 내가 이렇게 수준이 낮아 보였구나. <laughs> 아닌가? 이게 높은 건가요? 어쨌든 제가 볼 땐 재밌는 제품이긴 해요. 제가 지금 이렇게 잠깐 갖고 놀면서 생각이 든 게, 이제 아이들도 재밌어 할 것 같지만 저희 집 고양이하고 놀 때 재밌을 것 같아요. 다리에다가 줄을 묶어서 고양이 장난감을 이렇게 묶어놓고 이제 제가 무선 조종으로. 근데 좀 아쉬운 게 설명서를 보니까 <clears throat> 배터리 타임이 좀 아쉬운 것 같더라고요. 어디 있었지? 아까 봤는데 이게 충전을 하는데 거의 2시간 반 정도 걸린대요. 걸리고 총 내장 배터리의 양이 1800mAh예요. 그리고 댄싱 동작, 그러니까 이런 모터들이 움직이는 동작에는 당연히 이제 출력이 더 많겠죠. 전원이. 이때는 1시간 반, 2시간 정도 쓸 수 있나 봐요. 연속으로. 그리고 근데 이제 볼륨을 70% 정도로 잡았을 때를 말한다고 하네요. 높은 편이니까 지금 소리는 좀 크거든요. 크니까 좀 작게 하면 한 2시간 쓰겠네요. 그리고 댄싱을 안 하면, 그러니까 움직임이 없으면 한 4시간을 쓸 수 있다고 합니다. 이게 적절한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제 개인적인 욕심에는 조금 더 길어졌으면 이런 생각이 드네요. 어쨌든 요즘 나가지도 못하고 집에서 놀고 있어야 되는 이런 상황에 꽤 재밌는 제품인 것 같아요. 오퍼스원씽고. 예. 선물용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. 저도 선물을 <laughs> 받은 거니까, 예, 제 수준에 맞는 선물을 받은 거니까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냥 요즘은 집에서 놀아야 될 수밖에 없으니까 하나의 놀거리를 소개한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. 아시다시피 제 채널은 대부분 제 돈으로 사잖아요. <laughs> 사기 때문에 요번에 이제 선물 받은 거지만 제 돈으로 거의 다 사는 거기 때문에 광고성보다는 이제 실용성, 이쪽으로 좀 많이 중점을 두는데, 보통 블루투스 스피커는 소리의 음질에 조금 중점을 두고 조명이나 무드등 이런 쪽으로 부수적인 기능을 넣는다면 얘는 좀 반대인 것 같아요. 얘는 스피커도 되지만 이런 장난감으로 특화되어 있는 이 부분이 우선순위고, 그 다음에 이제 스피커로 쓰일 수 있다는 게 이제 따라오는 부가 기능이라고 해야 될까? 이거는 제 생각입니다. 갖고 놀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. 어쨌거나 이런 재미 원하시는 분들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이 장난감. 여기까지 하고요. 저는 이만 꺼지겠습니다.